샬롬, 복된 주일입니다. 12월 21일입니다. 매일 성경 말씀 묵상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오늘부터 미가서를 묵상하겠습니다. 미가서 1장 1절부터 16절의 말씀을 봅니다. 유다의 왕들 요담과 아하스와 히스기야 시대에 모레셋 사람 미가에게 임한 여호와의 말씀 곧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에 관한 묵시라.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대하여 증언하시되 곧 주께서 성전에서 그리하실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시고 강림하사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실 것이라. 그 아래에 산들이 높고 골짜기들이 갈라지기를 불 앞에 밀초 같고 비탈로 쏟아지는 물 같을 것이니 이는 다 야곱의 허물로 말미암음이요 이스라엘 족속의 죄로 말미암음이니라. 야곱의 허물이 무엇이냐? 사마리아가 아니냐? 유다의 산당이 무엇이냐? 예루살렘이 아니냐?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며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드러내며 그 새긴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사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행하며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하리니 이는 그 상처는 고칠 수 없고 그것이 유다까지도 이르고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도 미쳤음이니라. 가드에 알리지 말며 도무지 울지 말지어다. 내가 베들레아브라에서 티끌에 굴렀도다. 사빌 주민아, 너는 벗은 몸에 수치를 무릅쓰고 나갈지어다. 사아난 주민은 나오지 못하며 벳 에셀이 애곡하여 너희에게 의지할 곳이 없게 하리라. 마롯 주민이 근심 중에 복을 바라니 이는 재앙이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예루살렘 성문에 임함이니라. 라기스 주민아, 너는 준마의 병거를 메울지어다. 라기스는 딸 시온의 죄의 근본이니 이는 이스라엘의 허물이 내게서 보였음이니라. 이러므로 너는 가드모레셋에 작별하는 예물을 줄지어다. 악십의 집들이 이스라엘 왕들을 속이리라. 마레사 주민아, 내가 장차 너를 소유할 자로 내게 이르게 하리니 이스라엘의 영광이 아둘람까지 이를 것이라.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으로 인하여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할지어다. 네 머리가 크게 벗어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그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음이니라. 아멘.
자, 미가서를 봅니다. 예. 미가가 활동하던 시기가 언제냐? 앗수르 제국 시대예요. 앗수르 제국이 힘을 얻고 전 세계를 장악하는 고대 근동의 이 패권국으로 등장했습니다. 점차 영토를 넓혀가서 팔레스타인 지역 역시 앗수르 영향권 속에 들어옵니다. 자, 북이스라엘이 결국 이 앗수르 제국의 침략에 의해서 멸망당합니다. BC 722년이에요. 그 이후로부터 한 150년 정도가 지나서 남유다는 앗수르가 아닌 바벨론에게 망하죠. 자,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이 멸망하는 것을 보았고 앗수르에게 조공을 바치면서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하든지 아니면 애굽이나 바벨론의 손을 잡고 앗수르를 견제하든지 해야 하는 진퇴양난의 상황에 빠져 있었습니다. 자, 미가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의 멸망을 교훈 삼아서 너희 남유다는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서서 스스로 개혁하라. 자, 그렇게 하나님 말씀을 강력하게 대언했습니다. 그러니까 미가가 누구를 향해서 지금 이 메시지를 던진 거예요? 남유다. 이 메시지가 던질 때는 이미 북이스라엘은 앗수르에게 멸망당했어요. 자, 미가서의 주제가 이런 거예요. 먼저 언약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미가는 언약을 전제로 소송 형식을 빌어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해요. 언약의 하나님께로 돌아와라. 너희들 지금 범죄하게 되었다. 언약에서 벗어났으니 돌아와라. 아니면 정말 심판이다. 이 언약의 내용이 뭡니까? 레위기 26장 12절이에요. 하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자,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하나님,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 선민. 자, 이것이 언약의 핵심이에요. 이는 시내산 언약의 핵심입니다. 자, 이 언약을 지금 하나님은 신실하게 지켰지만 이스라엘이 벗어났어요. 그 북이스라엘은 망했어요. 남유다는 지금 돌아와야 돼요. 자, 이런 주제에 대해서 미가가 얘기하는 거고, 둘째는 심판과 구원의 메시지가 미가서에 쫙 깔려 있습니다. 죄악에 대해서 철저히 고발해요. 북이스라엘의 죄, 남유다의 죄. 자, 그에 따른 심판을 막 선언합니다. 자, 그리고 결국 하나님이 긍휼하셔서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또 전달됩니다. 자, 그러니까 죄를 고발하고 심판이 선포되고, 그러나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뒤따라 나옵니다. 자, 이것이 전형적인 선지서, 예언서의 특징인데 미가서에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메시지 역시 언약에 기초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이 남유다가 언약을 어겼지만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셔서 그들의 죄에 대하여, 언약을 범한 거에 대하여 철저하게 심판하셨지만 그 언약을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기 때문에 회복과 구원의 메시지가 이어진 것입니다. 자, 이 심판하는 이유는 이스라엘이 언약에 충실하도록 하기 위한 장치고 경고 역할을 하는 거예요.
자, 남유다는 북이스라엘을 보고 잘 배워야 되는 거예요. 이어 나오는 회복의 메시지는 하나님 마음이 무엇인지 알게 돼요. 하나님은 정말 긍휼에 풍성하신 분이죠. 자, 미가서에는 세 번째 메시지가 나오는데 새로운 왕이 오신다는 거예요. 메시아. 예. 예수님이 베들레헴에 태어날 것을 예언한 것도 이 미가서예요. 새로운 왕이 오신다. 그리고 그 왕과 함께 하나님 나라를 이룰 남은 자들이 있다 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이 망했고 앞으로 남유다가 망해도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계획은 계속 이어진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어집니까? 교회의 시대가 열리잖아요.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고 사도들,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사도들이 세워지고 교회가 개척되면서 교회가 이제 하나님의 앞에 영적 이스라엘이 돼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해 나가잖아요. 자, 그 계획이 새로운 왕 예수 그리스도와 남은 자들 교회를 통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메시지가 미가서에 담겨 있어요. 그러니까 미가서가 그 시대, 앞으로의 시대에 종말론적인 예수님 재림까지를 내다보는 스펙트럼이 큰 메시지를 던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은 더 좁혀보면 이렇습니다. 미가서에 보면 들을지어다 이렇게 세 단락이 나와요. 1장, 2장 시작할 때 들을지어다, 3, 4, 5장 시작할 때 들을지어다, 6, 7장 들을지어다 하면서 주제가 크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첫 번째 들을지어다 속에 들어있죠. 1장, 2장 사이에 있으니까. 자, 선지자 미가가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의 죄악을 고발합니다. 자, 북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 이래서 망했는데 남유다가 그대로 답습하고 있어요. 이거 심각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남유다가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북이스라엘처럼 망할 일만 남았잖아요. 선지자는, 미가는 자, 이것을 북이스라엘의 죄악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거침없이 달려내려가는 운동력 있게 막 죄가 파급되는 모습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자, 이런 내용 가지고 오늘 본문을 좀 더 들어가 봅니다. 본문을 묵상해 보면 첫 번째, 모레셋 사람 미가에 대해서 묵상해 봅니다. 하나님은 겉모양으로 사역자를 세우지 않는다는 거예요. 자, 미가는 아모스와 이사야와 비슷한 시기에 활동한 선지자예요. 아모스는 북이스라엘을 향해서 메시지를 던졌고 이사야는 북이스라엘 일부 남유다를 향해서 이렇게 메시지를 쭉 던졌습니다. 미가는 이사야와 거의 동시대, 이사야의 사역기간 속에 이렇게 들어있어요. 자, 이 미가는 모레셋 사람이에요. 14절에 보니까 가드 모레셋 이렇게 나옵니다. 아마도 이 모레셋이 이스라엘 땅인데 블레셋의 주요 도시 중에 하나인 가드의 지배를 받았던 흔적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래서 가드 모레셋, 이렇게 된 거예요. 자, 이 모레셋은 예루살렘보다 가드 쪽에 더 가까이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블레셋의 끊임없는 지배에서 자유롭지 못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블레셋 땅이 됐다, 이스라엘 땅이 됐다가 왔다리 갔다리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미가의 고향은 이스라엘 백성들, 선민이 가장 혐오하고 적대하던 나라, 블레셋의 잔재가 찌든 천시받는 땅, 매우 보잘것없는 곳 모레셋에서 태어나서 자란 사람이라는 거예요. 이런 출신 배경 때문에 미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배척을 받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는 보다 좋은 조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사용할 수 있어요. 그런데 미가를 선택하셨다는 거예요. 자, 미가만 선택하신 것은 아니죠. 아모스와 이사야는 배경이 좋은 사람이에요. 자, 배경이 좋은 아모스와 이사야도 쓰시지만 미가같이 배경이 좋지 못한 사람도 하나님이 쓰시려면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겉모양에 따라 사람을 선택하지 않습니다. 그 중심을 보고 선택해요. 미가는 가슴이 뜨거운 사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미가를 선발하신 이유가 뭐냐? 우리는 8, 9절에 보면 답을 찾을 수 있어요. 8절, 9절은 미가가 탄식하는 소리예요. 이러므로 내가 애통하며 애곡하고. 왜 애통하고 애곡하냐면 남유다가 심판받을 거야. 왜냐하면 북이스라엘을 따라하니까 멸망받을 일만 남았잖아요. 심판을 선고하고 난 다음에 이 앞으로 어떻게 될지 아니까 그 미래를 내다보고 애통하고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다니는 거예요. 너희가 이렇게 벌거벗은 몸으로 끌려간다. 실물 예언, 행동 예언, 행위 예언을 막 하고 싶었던 거죠. 그렇게 했던 것입니다. 들깨같이 애곡하고 타조같이 애통해요. 왜? 나라를 너무 사랑하니까, 민족을 사랑하니까요. 왜냐하면 이 상처가 고칠 수 없는 정도로 곪아 터졌어요. 자, 북이스라엘의 그 상처, 죄악의 덩어리가 남유다까지 왔어요. 내 백성의 성문 곧 예루살렘에까지 미쳤어요. 이제 남유다도 지금 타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이제 심판만 남았잖아요. 미가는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북이스라엘이 환난을 당했잖아요. 그 환난 당한 것을 그 상처라고 얘기했는데 이 상처가 남유다에도 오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심판이 북이스라엘을 완전히 파멸로 몰고 갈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심판이 이제 남유다를 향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이유가 뭐예요? 남유다 역시 북이스라엘의 죄악된 모습을 똑같이 닮아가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자, 미가가 이런 일 때문에 애통하고 애곡하고 벌거벗은 몸으로 다니면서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돌아오게끔 호소하는 거예요. 벌거벗은 몸으로 행한다는 것은요, 극한 슬픔을 표현할 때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또는 완전히 미쳐버려서 그렇게 하고 다니는 거예요. 정말 미치지 않고는 벗은 몸으로 다닌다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미가는 수치스럽게 포로로 잡혀가는 것을 상징적인 행위로 보여주면서 극단적인 일도 마다하지 않고 뭔가 경각심을 주려고 예언했던 것입니다. 고대 근동 지역에서 들개와 타조의 울음소리는요, 슬픔과 처량함의 대명사예요. 근데 들개와 타조의 울음소리를 내는 거예요. 예, 지금 이 미가가 너무 안타까우니까. 또 이 들개의 울음소리, 황량한 광야를 더 적막하고 쓸쓸하게 만드는 처량한 소리가 나요. 타조의 울음소리도 그렇습니다. 자, 우리는 여기서 미가의 슬픔이 얼마나 큰 것인가를 짐작해요.
이미 먼 미래를 보고 있으니까요. 하나님이 말씀을 주시니까. 미가는 먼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의 죄악과 심판 때문에 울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더 깊은 눈물을 흘렸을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 마음을 알기 때문이에요. 아버지, 당신의 마음이 내 마음이에요. 자, 심판하시면서도 함께 울고 계시는 하나님의 마음, 때리시면서도 아파하는 마음, 그리고 언제라도 남유다가 돌아오면 끌어안으려고 준비하는 긍휼이 풍성한 아버지, 선민의 하나님, 다시 회복시켜 주시기 위해 만반의 준비를 하고 계시는 하나님, 그리고 메시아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려고 하는 그 하나님 마음을 미가가 알고 통곡할 수밖에 없죠. 타조와 들개의 울음소리 같은 처량한 울음소리를 막 내는 거예요. 자, 이런 미가 같은 사람이요, 우리 시대에 있었다면 하나님은 지금 그를 급히 불러서 대한민국 교회의 강단에 세우실 것 같아요. 자, 우리 대한민국 한치 앞을 내다보기 어려울 정도의 위기 상황이잖아요. 전 세계가 전쟁의 도가니 속에 들어가려고 그러고 경제적으로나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로 불안정한 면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훌륭한 대통령을 온 국민이 뽑았고 온 국민이 뭔가 새롭게 해보려고 하지만 쉽지 않아요. 전 세계 상황이 그렇잖아요. 정말 우리는 미가처럼 울고 또 울어야 될 시대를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 미가와 같은 사람들이 일어나는 거예요. 이 캄캄한 시국에 자신의 모든 것을 걸고 중보기도 하고 타조와 들개 같은 처량한 울음소리를 내며 기도하는 사람, 하나님의 마음을 정확하게 알고 하나님의 메시지를 대언해 줄 사람이 필요한 거예요. 자, 그렇지 않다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않을 것이라고 믿는 사람의 생각과 다르게 흘러갈 수도 있다는 거예요. 자, 대한민국을 포기하면 세계 선교가 막힌다. 아니요. 하나님은 돌멩이를 가지고도 아브라함의 자손을 만드는 것처럼 누구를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 세계 선교를 하십니다. 자, 미가 시대에 남유다가 그런 생각 가지고 있었어요. 우리가 선민 아닌가? 예루살렘 성전이 여기 있는데 언약도 있고 제사가 있고 우리는 절대 망할 수 없다. 우리가 망하면 세상이 어떻게 되느냐 라고 믿었지만 철저하게 멸망했어요. 자, 우리 민족 미래 장담할 수 없는 것입니다. 자, 우리가 하나님이 아닌 이상 우리에게 그런 주권이 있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민족을 위해 깨어서 기도하는 미가의 심정을 갖는 거예요. 자, 그런 심정으로 국가와 민족, 우리 가정, 교회의 미래를 위해서 기도해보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자, 예루살렘까지 미치는 이 재앙에 대하여 생각해 봅니다. 죄가 전염성이 얼마나 큰지 경계해야 된다는 거예요. 사마리아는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의 전면적인 심판을 받았어요.
예, 이런 심판은 사마리아에서 끝나지 않고 이제 유다와 예루살렘에까지 미칠 것입니다. 자, 예루살렘은 성전이 있고 다윗의 언약이 있기에 안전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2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전에서 백성들의 죄악에 대하여 증언하고 계세요. 백성들아, 너희는 다 들을지어다. 땅과 거기에 있는 모든 것들아, 자세히 들을지어다. 주 여호와께서 너희에 대하여 증언하시는데 성전에서 그렇게 하실 것이다. 성전에서부터 그 경고와 심판이 시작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 보면 법정 분위기예요. 언약의 법정. 예, 언약 때문에 이 법정이 열린 거예요. 언약 문제 때문에. 언약을 파기했거든요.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피고로 등장해요. 언약을 어겼어요. 자, 그리고 하나님이 증언하시기 위해 나오십니다. 자, 3절에 보니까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면서 하나님이 나와요. 땅의 높은 곳을 밟으시면서 나온다는 것은 교만을 꺾는 장면이에요. 교만을 상징해요. 땅의 높은 곳. 예, 하나님보다 높아지려고 했던 이 교만을 다 부수면서 하나님이 나오세요. 자, 북이스라엘은요, 하나님 대신에 금송아지 우상을 숭배했어요. 아합 이후로 바알과 아세라는 물론 이방의 각종 우상을 다 숭배했습니다. 도덕적으로는 심각한 타락 상태예요. 호세아서를 보세요. 자, 아모스는 사마리아의 종교, 사회, 도덕적 타락에 대하여 신랄하게 증언했잖아요. 그래서 아모스는 정의의 선지자라고 하잖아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심판 메시지를 막 전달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북이스라엘이 망했다는 거예요. 자, 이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이 망하게 된 죄악의 근저에는 교만함이 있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 이런 죄악이 이제 남유다에 영향을 미치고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하나님이 땅의 높은 곳을 밟아버립니다. 땅의 높은 곳에서 또 우상의 근원지가 거기 있거든요. 예, 높은 곳에다가 우상의 신상을 세워놓고 거기서 그 제사를 드리는데 음란한 제사를 드리고, 예. 자, 그들이 자랑하는 모든 것이 이제 무너져 내릴 것입니다. 자, 이것은 불 앞에 밀초처럼 비탈로 쏟아지는 물처럼 산들이 녹고 골짜기들이 갈라지는 것 같은 천재지변과 같은 큰 엄청난 심판이 다가올 거예요. 이러므로 내가 사마리아를 들의 무더기 같게 하고 다 부서져가지고 쓰레기 더미가 쌓이는 거예요. 포도심을 동산 같게 하고 또 그 돌들을 골짜기에 쏟아내리고 그 기초를 다 드러내며 그 세계 우상들은 다 부서지고 그 음행의 값은 다 불살라지며 내가 그 목상들을 다 깨뜨리리니 그가 기생의 값으로 모았은즉 그것이 기생의 값으로 돌아가리라. 기생의 값이다 하는 건 뭐냐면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 의식에서 신전 창기들과 성행위가 동반되잖아요. 자, 그리고 그 성행위를 통해서 제사하는 사람들에게 돈을 받잖아요. 예, 그 재물이 축적되는 것을 기생의 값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그 기생의 값을 다 흩어버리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자, 그런데 또 다른 기생이 등장할 거예요. 이번에는 앗수르의 기생이 등장합니다. 사마리아에서 축적된 기생의 값을, 그러니까 앗수르의 우상을 북이스라엘이 막 숭배했거든요. 자, 이 앗수르의 기생들이 차지하게 될 거예요.
자, 앗수르의 기생들은 그 제물을 앗수르로 가져가게 되고 자기들의 신에게 드리며 제사할 거예요. 자, 그리고 사마리아도 이제 앗수르도 이런저런 이유로 다 멸망할 것입니다. 자, 사마리아를 무너뜨린 게 앗수르, 앗수르를 무너뜨린 것은 바벨론. 예, 바벨론이 남유다를 무너뜨렸고 바벨론은 또 그 죄악 때문에 페르시아, 바사에 무너지죠. 자, 이 모든 상황들을 남유다가 쫙 지켜보고 있어요. 국제정세와 정치, 경제, 종교적인 모든 정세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북이스라엘이 멸망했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답은 나와 있잖아요. 사마리아, 북이스라엘의 길로 가지 마야 돼요. 자, 그런데 남유다 역시 같은 길을 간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사마리아의 죄악들을 비판하고 상대적으로 자기들을 의인이라고 생각했지 몰라요. 아, 저것들에 비하면 그래도 우리는 의인이다. 자, 그런데 남유다 역시 그 죄에 전염되어서 점점 점점 심각해지는 거예요. 예, 좀비 영화 아시죠? 좀비에 물리면 좀비가 되잖아요. 자, 그래서 북이스라엘이 멸망했을 때 남유다가 온전히 하나님만 의지하고 위기를 극복해야 되는데 스스로 의지하고 바벨론과 애굽을 붙들게 됩니다. 하나님 대신에. 자, 본문에 보면 유다의 10개 성읍이 나와요. 이 성읍들의 위치를 딱 보면 앗수르가 예루살렘까지 침공해 올 때 이 10개의 성읍을 딱딱딱딱딱딱 무너뜨리고 들어옵니다. 그 표현을 지금 한 거예요. 야, 너네 10개의 성읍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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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너질 거야. 심판이 이렇게 시작될 거야. 앗수르에 의해서 패망할 거야. 무너질 거야. 이렇게 지금 경고의 메시지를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미가가. 진짜 그 10개의 성읍을 밟고 내려와요. 자, 북이스라엘이 앗수르에 멸망한 지 21년이 지났어요. 그때 남유다 왕은 히스기야 왕이었습니다. 히스기야 왕 14년에 주전 701년에 앗수르의 산헤립이 대군을 이끌고 남유다를 침공합니다. 삽시간에 46개의 성읍을 다 무너뜨려요. 오늘 본문에 나온 10개 성읍이 여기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인 성읍들이 다 무너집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을 딱 포위했어요. 자, 잠시 후에 남유다는 멸망하는 거예요. 북이스라엘처럼. 자, 그런데 히스기야 때문에 이 위기를 넘겨요. 그렇잖아요. 히스기야가 금식하면서 기도하는데 온 국민이 다 와서 어린아이들까지 젖먹는 애기들까지 금식하면서 기도해요. 자, 그리고 하나님이 개입하시고 산헤립의 18만 명의 군대가 하룻밤 사이에 무너져 내리잖아요. 자, 그리고 남유다가 앗수르에게 먹히지가 않습니다. 그 앗수르는 바벨론에게 패망당하죠. 자, 이쯤 되면 남유다가 죄악을 끝내야 되잖아요. 근데 이 죄악에서 벗어나지 못해요. 그리고 앗수르에 이어서 강대국으로 등장하는 바벨론에게 결국 멸망당합니다.
자, 16절은 훗날 바벨론에 의해서 남유다가 멸망당할 비극을 미리 얘기한 거예요. 너는 내 기뻐하는 자식 때문에 네 머리털을 깎아 대머리 같게 해라. 네 머리가 크게 벗겨지게 하기를 독수리 같게 할지어다. 이는 너희 자녀들이 사로잡혀 너를 떠났기 때문이다. 자, 머리를 대머리로 만들거나 독수리 같게 한다는 건 극한 슬픔을 표현할 때 그렇게 행동하는 거예요. 자, 죄가 전염됐어요. 북에서부터 남쪽까지. 나는 아니라고 하지만 어느 순간 내가 그 죄를 짓고 있는 모습을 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자, 하나님은 언약에 충실한 분이에요. 이스라엘은 이 언약 준수에 따라 삶과 죽음, 축복과 저주를 받게 돼요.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에 여호수아가 에발산과 그리심산에 백성들을 세우고 축복과 저주를 선포하게 했잖아요. 그렇죠? 자, 우리도 하나님과 언약 관계에 있어요. 예. 하나님은 우리 아버지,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에요. 그렇다면 자녀답게 살면 되는 거예요. 그게 언약에 신실한 거예요. 자, 미가는 10절에 가드에 알리지 말라 그래요. 가드는 블레셋의 대표 도시입니다. 이 말은 하나님의 선민이 처참한 상황을 맞이한 것에 대하여 부끄러워도 도대체가 블레셋에게 소문 안 나기를 막 바라는 안타까움을 표현한 것입니다. 자, 이스라엘은 한때 이방인들의 두려움의 대상이었어요. 다윗 시대, 솔로몬 시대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입었고 언약을 체결하고 열국 중에 제사장 나라가 됐습니다. 선민이 됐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특권과 지위가 있었어요. 자, 그러나 그들의 죄악이 스스로 지금 이방의 조롱거리로 전락하게 만들었다는 거예요. 실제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본래적으로 가지고 있는 영광, 의연함, 의로움, 당당함을 잃어버리고 세상의 조롱거리가 될 수 있습니다. 개독이 뭡니까? 개독. 세상이 지금 교회를 어떻게 보고 있어요? 야, 교회는 영광스럽고 의롭고 당당하고 의연한 그런 본질이 있잖아요. 그런데 지금 조롱거리가 되고 있잖아요. 자, 오늘 내 특권과 지위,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포스를 세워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시대를 바라보면서 미가처럼 울부짖을 수 있는 기도의 사람, 중보기도자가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우리 민족 이 땅을 살려 주시옵소서. 우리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는 영적 귀가 열리고 영적 귀가 열려 들은 그 메시지를 선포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죄악된 세상에서 하나님 죄악에 전염되지 않도록 오늘 하루도 깨어서 정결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자녀다운 지위와 특권을 누리고 하나님 또 확장하여서 많은 사람에게 하나님 사람답게 행동하여서 많은 사람을 하나님 앞으로 돌이켜 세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거룩한 주일 주님 앞에 신실하게 예배드리고 신실함을 다시 결단하기를 원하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